정부가 공무원 증가에 따른 국가 재정 부담과 행정 비효율을 개선하기 위해 앞으로 5년간 매년 정부 부처별로 정원의 1%를 감축해 재배치하기로 했습니다.
작고 효율적인 정부를 지향하는 윤석열 정부가 비대해진 공무원 조직에 대한 군살 빼기에 나섰습니다.
대통령실뿐 아니라 정부 조직도 슬림화, 그러니까 축소 개편하는 방안에 착수했습니다.
안산시는 2023년 제280회 안산시의회 제1차 본회의에서 2023년부터 2027년도까지 중기 기본인력 운영계획을 보고했습니다. 중기 기본인력 운영계획은 중장기 행정수요를 예측하여 효율적인 인력 운영을 도모하고자 매년 1월 1일을 기준으로 중기 지방재정계획과 연계하여 수립하는 기본인력계획입니다. 김상희 안산시 기획경제실장은 향후 5년간 기준 인력을 2022년 수준으로 동결하는 새 정부 지방인력 관리 방향에 따라 행정안전부 기준 인력을 제외한 증원을 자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정된 예산 내에서 기구 증설과 정원 증원은 최대한 억제하고 효율적인 조직 운영을 통한 일 잘하는 조직을 구현하기 위하여 조직 진단 및 직무 분석을 실시하고 인력 재배치 등을 통하여 긴축적인 조직관리 기조를 유지하면서 행정수요 및 행정환경 변화에 능동적, 적극적으로 대처함으로써 조직의 안정과 혁신을 추구할 계획입니다. 다만 무조건적인 증원 또는 감원이 아닌 정확한 사무 배분과 조정으로 행정기능의 중복 및 비효율성을 제거하고 인력 재배치를 적극 활용하는 등 효율적이고 탄력적인 조직 운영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중기 기본인력 운영계획에 앞서 박태순 의원이 한 임기제 공무원의 계약 만료 사례를 예로 들면서 집행부 인사가 능력 중심으로 공정하게 이뤄져야 한다는 내용을 중심으로 5분 자유발언을 진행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민근 안산시장은 2023년 신년 기자회견에서 안산시 인구 감소로 인해 공무원 정규직, 계약직 축소는 필연적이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이제 정규직 외 기간제, 임기제, 시간제 굉장히 많습니다. 공무직. 전체 조직이 저희가 인구 비해서 많습니다. 어쨌든 인력 감축을 하지 않으면 안산시의 미래를 담을 수 없는, 그러니까 사람이 많다 그래서 저는 일의 능률이 높다고 보지는 않습니다.